골칫거리가 좀 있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하반기에서는 오히려 그게 오해했던 부분들이 풀어지는 단계에 들어와 있다.
네네.
내가 힘써서 애써서 풀지 않아도 풀려가는 그 단계에 들어와 있거든요.
어, 네.
원래 호랑이가 좀 용맹스럽고. 안녕하세요. 유래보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촬영 진행하게 됐는데, 오늘 주제는 이제 하반기 운세인데, 하반기 운세 중에서 이제 연생별로 이렇게 봐주실 거예요.
네네. 네네네.
오늘은 호랑이띠 분들 74년생 50세 갑인생 분들입니다.
호랑이. 50세. 호랑이띠 그 갑인생들이 초하고 중반에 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은데 보통적으로 남의 똥이 주저앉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다든가 언짢은 일이 자꾸 생겨서 골칫거리가 좀 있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하반기에서는 오히려 그게 오해했던 부분들이 풀어지는 단계에 들어와 있다.
어, 네. 음, 음, 네네.
내가 힘써서 애써서 풀지 않아도 풀려가는 그 단계에 들어와 있거든요.
어, 네. 음,
원래 호랑이가 좀 용맹스럽고 또 내가 맡은 바에 되게 책임을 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누구나 물론 중상모략을 겪고 막 화가 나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꿍꿍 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그게 아니니까 그 속에 있는 것까지 다 보여주고 싶은 그런 띠들 있잖아요.
음, 음,
또 호랑이들이 보통 그러세요.
네네네네. 음,
정말 내가 아닌데 그걸 또 막 대변하고 하려다 보니까 오히려 마찰이 많이 생겼다면 지금 그런 오해의 소지의 사람들로 인해서
아, 음,
벗겨가는, 쉽게 말하면 내가 오히려 조금 속상했어도 그 속상함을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네가 이랬구나, 이래서 이런 것 때문에 네가 이렇게 힘이 들어섰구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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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오히려 더 주위가 화목해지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금전의 문제잖아요.
음, 그죠.
예, 돈을 오래 그래도 풀려나갔어. 돈은 풀려나갔는데 쓰잘데기 없는데 자꾸 돈이 나갔다는 얘기죠.
음, 아, 여태까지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조금 금전도 내가 보완하면서 계획대로 좀 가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애써 힘쓰지 않아도 운기가 들어오는 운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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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너무 뭐 안 좋은 게 보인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좋은 쪽으로 좀 많이 보이나요?
그렇죠. 반대로 내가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은 반대로 풀려나갈 행사가 많아요.
네네네. 아,
근데 호랑이들이 보통적으로 많이 남 때문에 마음앓이를 많이 하셨어.
음, 음. 어떤 거 때문에?
친구 아니면 대인관계 일하는 데에서도 내가 책임감이 있고 리더 역할을 해야 되고 수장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앞에서 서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럼 앞에 서는 만큼 사람들로 인해서 원고도 들을 때도 있지만 좋은 얘기도 듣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네네.
거기서 내가 해결을 하고 해결사를 하려니까 많이 힘들었지.
음.
근데 지금은 그렇죠.
아, 많이 고민하게 되고,
근데 지금은 오히려 반대의 그 운기가 들기 때문에 너는 떠들어라 하고 묵묵히 오신 분들은 오히려 그 승진수나 예를 들어서 내를 돋도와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어, 네. 오,
이제 앞으로. 시기가 굉장히 좀 좋아지는 시기죠.
음, 음. 네, 호랑이띠 분들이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속앓이 하셨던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내 승질대로, 내 승질은 또 이런 솔직함이 굉장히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말 그대로 호랑이는 용맹스럽고 어디 가든 남 핑계 대지 않고 자기가 욕을 먹어도 그냥 욕을 먹고 이렇게 좀 품어줘야 되는데 어찌 보면 다 품으려고 하다 보면 다 품을 수는 없잖아요.
음, 아, 어, 그죠.
네, 안고 가려면 거기서 삐쭉 나갈 놈도 있고 또 아는 놈이 있을 거고 또 이간하는 사람도 있을 그런 상황에 많이 힘들었을 건데 그걸 오히려 딱 용맹스럽게 묵묵히 가시는 분들은 더 빛나는 그런 해운년이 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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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이렇게 묵묵하게 여태까지 버텨왔던 분들은 앞으로는 풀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애쓰지 말아라.
너무, 어,
너무 힘쓰지 말아라. 대인관계에 우리가 첫 번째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돈도 돈의 문제지만 사실 대인관계가 너무 꼬이고 막 이러면 힘들잖아요.
음, 음, 그죠.
내 마음은 이러한데 저 사람이 저렇게 봐줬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애쓰지 않아도 지금은 풀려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여름 조금은 지금은 고립된 운기야.
음, 네, 어,
쉽게 말하면 한두 달은 그냥 뭉 하고 가다가 찬바람 불면 이분들은 쫙 비행기 탑니다.
음, 어. <laughs> 좋네요, 선생님. 근데 이분들이 또 이제 좋은 게 들어오면은 조심해야 될 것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혹시 이거는 조심해라 그런 거 있을까요?
늘 호랑이는 사람을 좀 호불호가 강한 띠예요. 내가 좋은 사람과 싫은 사람 굉장히 정확하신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좀 내가 그 자리가 클수록 다 눈 감아야 될 때가 있어요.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그 임금이 왕관을 쓰려면 그 왕관의 무기를 이겨라 그런 얘기 있죠. 그 식으로 조금 내가 아파도 다 도닥하셨으면
그죠, 있죠. 아,
남의 말에 너무 치이지 않는 해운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묵묵히 자기 생각만 딱 가져서 가시면 성공을 하시는데 또 용맹스럽기도 하지만 의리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의리를 저버려라 그건 아니지만 때로는 좀 남의 말에 너무 이제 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말에 아무래도 영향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우리가
그죠. 아무래도 이게 주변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다 보면은 흔들릴 수밖에.
거기를 딱 흔들리지 말고 묵묵히 가신다면 그 자리가 더 빛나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은 말씀이다, 선생님.
네, 진짜로. 그래서 지금 너무 말이 많나?
오늘 이제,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호랑이 분들이 보면은 저는 되게 멋있게 보거든요.
너무 좋아요. 네. 음,
왜냐면 없는 사람도 좀 이렇게 좀 도닥할 수 있고, 근데 꼭 사람이 옆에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냥 그거는 귀를 닫으시고 당신의 나의 마음이 우러나는 대로 하시면 오히려 더 앞으로는 승승장구한다라는 소리가 분명히 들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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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신사님 이렇게 호랑이띠 50세 분들 호랑이띠 운세 알아봤는데 오늘 이제 좀 그래도 크게 보편적으로 봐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직접 방문해가지고 얼굴 뵙고 이렇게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은 뭐 아예 뭐 좋은 시기라던가 아니면 조심해야 될 것 그런 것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